네, 웅진 오늘 상한가 쳤죠. 공시가, 호재 공시가 계속 뜨면서 결국에는 상한가 마감했네요. 어제도 급등이 나와가지고 매도를 했고, 또 잡으라겠죠. 1200원 아래에서는 또 매수해가지고 또 수익이 났고, 계속 수익을 주네요. 대박입니다. 앞에서 수익을 줬고, 또 앞전에도 여기서도 수익을 줬고, 여기는 크게 대박을 줬고, 요것도 제가 한 400만원 먹은 것 같아요. 대박이 났습니다. 여기서 한 800만원 먹었고, 계속 수익이 나네요. 웅진 회사도 좋고 하니까, 이런 거는 네, 여러분들이 좀 많이 잡아도 된다겠죠. 경남제약은 대박을 주고 아주 시원하게 빠지네요. 네, 여기서 고점에, 최고점에 팔았으니까 파는 분들은 이게 빠지면 좋죠. 네, 아주 시원합니다. 다시 한번 또 매수 가면 또 수익을 줄 겁니다. 네, 좋은 종목에서 호재가 뜬다고 했는데 경남제약도 호재 떠가지고 급등 나왔고, 웅진도 상한가를 쳤고, 많이 올라간 거 위험하다겠죠. 네, 올라갈 때 들어가면 리스크가 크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또 감자 악재가 뜨면서 급락.